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사 장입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십오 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 팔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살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반복되는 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귀의 최대 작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나쁜 습관에 계속 빠져있게 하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면 마귀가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기로 결단했다는 조카의 보고를 받습니다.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 환자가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불쾌했다. 너는 마땅히 받아야 할 처벌을 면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하지만 아직 절망할 필요는 없다. 성인이 되어 회심한 사람 중에는 잠시 원수의 진영에 머물다가 다시 돌아와 우리와 함께 지내는 사람이 수백 명도 넘으니까. 내가 할 일은 그로 하여금 원수 앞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아직 몸에 배어있는 나쁜 습관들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는 아직도 우리 편이다. 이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라. 그렇습니다. 육체를 훈련하는 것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나쁜 습관을 버리고 말씀과 성령으로 좋은 습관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습관은 많은 행동의 반복과 훈련의 결과로 옵니다. 습관은 옳다고 믿는 행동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이렇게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모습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왕들에게서 반복되는 모습이라는 공통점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라는 말씀 바로 앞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그의 조상들이 했던 행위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요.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여로보암은 원래 솔로몬 왕의 신하였습니다. 어느 날 여로보암에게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열 조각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무슨 말을 했습니까? 솔로몬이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열 지파를 맡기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다윗과 같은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때부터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 망명을 갔습니다. 도피 생활을 했던 거지요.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비로소 여로보암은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르호보암에게 솔로몬 왕과 관련된 몇 가지 요구를 하지만 결국 르호보암에게 거절을 당하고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단과 베델에 제단을 쌓고 황금 송아지를 세워놓고 그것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가르쳤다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이미 왕이 여러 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심지어는 쿠데타로 인하여 아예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뀌지 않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여로보암에게서 시작되는 우상숭배가 전혀 바뀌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웠던 예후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후는 바알을 멸했습니다. 그런데 떠나지 않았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열왕기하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예후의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스가랴였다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여로보암이 섬겼던 황금송아지 우상을 섬기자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결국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는 야베스의 아들 살룸에 의해서 처형되고 말았다는 거지요. 이것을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어떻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후의 자손 사대가 왕위에 있다가 마지막이었던 사가랴가 백성 앞에서 처형되는 비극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런 비극을 막을 길은 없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습관만 버렸더라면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나님만 섬겼더라면 사대 그 이상도 충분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결국 우상숭배로 인하여 예후의 가문도 처절하리만치 망하게 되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가랴를 죽이고 왕위에 올랐던 살룸은 어떻게 됩니까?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왕노릇합니다. 그러다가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보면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또다시 반역을 일으켜서 살룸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한 달 동안 왕노릇하면서도 여전히 우상숭배의 습관을 버리지 못했음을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살룸 자신이 죽인 스가랴 왕이 왜 죽었는지만 생각했더라면 살룸은 충분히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는 거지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살룸도 우상숭배의 길에 접어들었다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므나헴도 우상숭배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결국은 망하는 길을 향해서 달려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상숭배는 심판을 받는다는 거지요. 우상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아서는 것이 우상입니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또 직장이나 물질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힘쓰고 애씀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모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저질환자들과 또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